안녕하세요, 수족관 장씨입니다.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유튜브 라이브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관상어 하는 사람들한테 최고의 축제인 관상어 박람회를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산에서 한다고 합니다. 음 근데 사실 이 시국에 이게 해도 되는 건지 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여태까지 취소했던 추이를 보면은 이상하게 <laughs> 확진자 수가 가장 많은데도 이번엔 취소 안 하고 하려고 하나 봐요. 그러니까 물론 저는 백신도 못 맞았어요. 제가 지금 뇌병원에 다니고 있어서 이거 기저질환 같은 거 좀 걱정이 돼가지고 백신을 못 맞고 있는 상황이고, 처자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사람 많은데 안 다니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사람도 잘 안 만나고. 그래도 또 뉴스 보면 또 놀러 다니는 사람들 잘 놀러 다니고 막 제주도 사람 미어 터지는 거 보면은 그래도 해야 될 건 해야 되겠죠. 그리고 관상어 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많이 이런 게 좀 있어야 새로 하는 사람도 늘어나고 좀 그냥 좀 관심도 좀 다 같이 좀 올라가고 이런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원래 강아지 박람회를 많이 다녀요. 강아지 박람회에 가면은 현금 한 이만큼 들고 가면 진짜로 인터넷보다 엄청나게 많이 좋은 가격에 물건 많이 사올 수 있거든요. 근데 관상어 박람회도 사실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원래 우리가 느꼈었을 때 박람회라는 이미지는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제품, 새로운 사료 이런 거, 좀 새로운 시스템 이런 거 볼 수 있어야 박람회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. 물론 저도 기대는 하고 있지만 그게 막 엄청나게 그렇게 많지는 않고 약간 좀 그냥 인터넷가보다 좀 싸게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많이 좋은 기회죠. 그래서 여러분도 가실 때 현금 많이 가지고 와서 거기 참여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좀 이렇게 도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관상어 박람회 참여하고 싶지만 뭐 제가 뭐 내세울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서 저는 만약에 혹시라도 가게 된다면은, 아직 뭐 정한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가게 되면은 거기서 유튜브 라이브로 박람회장 한번 그냥 방송 한번 켜고선 그러고 끝낼 생각인데, 그냥 아직도 좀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. 이게 우리 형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. 제가 올해 나이가 서른셋인데요. 제 마음에는, 제 서른세 살 장영조의 마음에는 이게 그냥 내가 가는 것도 약간 좀 민폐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하는데, 코로나 때문에 가족한테든 뭐 사회에든 내가 그냥 뭔가 아직 그 마음의 갈피를 못 잡았어요. 내가 정말 이걸 가도 되나, 그래도 일 때문인데 가긴 가야 되지 않나. 저도 이 직업의 종사자니까 좀 생각이 많아집니다. 그리고 여러분 가면은 품평회도 해요. 막 구피하고 뭐 여러 뭐 제가 알기로는 뭐 구, 구피, 금붕어 이런 거 이제 예쁜 거 모아서 이제 채점도 해가지고 상도 주고 이런 행사도 하는데, 어, 이런 것도 재밌죠. 보고 있으면 어떤 게 제가 상 받나 이런 거 보는 것도 하나의 뭐 재밌는 관전 포인트예요. 그래서 물고기 하는 사람들이 가장 즐겁게 즐길 수 있는 행사인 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좀 참여해서 좀 즐거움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관상어 박람회 갈 때마다 해마다 진짜 해마다 제가 도매받는 가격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싸게 박람회에서 풀어버리니까 피가 거꾸로 솟아가지고 매번 갈 때마다 진짜 막 머리털이 빠질 것 같았는데, 그래서 사실 매번 싸웠거든요. 근데 올해는 그러지 않으려고 그냥, 아, 이럴 때 좀 물건을 좀 싸게 뿌리나 보다, 이럴 때 좀 해먹으려고 하나 보다, 도대체 나한테는 얼마에 남겨 먹었을까, 그냥 마음을 비웠어요. 애초에 그냥 물건도 별로 안 받아놨어. 그래서 어차피 그냥 나도 그냥 가서 거기서 사와다가 팔아야지 이런 마음이야 지금. 그래서 여러분 가서 좀 많이 팔아주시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은 또 즐겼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환수 이러지 마세요.